고금소총. 어찌 밭에서 방사를 치를 수가 있어? 남편은 어리석고 아내는 교활한 부부가 있었는데 아내가 이웃사람과 더불어 몰래 정을 통한 지가 오래였다. 하루는 어리석은 남편과 교활한 부인이 함께 산밭에서 김을 메고 있는데 이웃사람이 빈 오쟁이를 지고 밭두둑에 서서 그 남편에게 말하였다.
비록 당신 아내이긴 하지만 어찌 밭에서 방사를 치를 수가 있어?
남편이 놀라 말하였다.
그런 일이라고 내처 없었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이웃사람이 말했다.
내 말을 정 못 믿겠으면 내가 당신 대신 밭에서 김을 맬 테니 당신은 빈 오쟁이를 지고 이곳에 서서 보시오. 과연 그렇지 않은지.
남편이 그의 말에 따라 빈 오쟁이를 지고서 있자 이웃사람은 그의 아내를 진짜로 간음해버렸다. 남편이 웃으며 말하였다.
당신 말이 틀리지 않는데.
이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에게 아내를 빼앗긴 사람에게 빈 오쟁이를 지다 라는 속담이 생겼다.
부묵자가 말한다. 아, 주역에 이르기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한 사람을 잃고 한 사람이 길을 가면 벗을 얻는다 하였으며 공자께서 계사에서 설명하시기를 일치함을 말한다라고 하였다.
계사는 공자가 주역을 설명한 글입니다.
여자의 행실은 반드시 지아비와 일치해야 한다. 지아비는 아내의 하늘이다. 지아비가 비록 어리석고 모자란다 해도 하늘을 속일 수야 있겠는가. 본 남편을 우롱하고서 하늘을 교활하게 속인 여자와 벌건 대낮에 밭에서 간음한 자로 말할 것 같으면 그 죄 또한 이 여자와 균등할 것이다. 이 남자와 이 여자는 사람이면서도 짐승의 마음을 가졌다고 일컬을 만하다.
수령은 웃으면서 따져 묻지 않았다. 한 고을의 원님이 바야흐로 꿩 다리를 먹고 있었는데 통인 중에 그것을 빼앗아 먹으려는 자가 있었다. 그 통인이 볏짚으로 원님의 수염을 몰래 가만가만 건드렸다. 원님은 쉬파리가 그런 줄로만 알고 꽝 다리 잡은 손을 휘저어 쫓았다. 그러자 그 통인은 예 라고 응낙하며 그 고기를 받으니 수령은 웃으면서 따져 묻지 않았다.
부묵자가 말한다. 따져 묻지 않은 것은 참으로 잘한 것이지만 고원선이 낯빛을 살피며 구의를 보다가 그 보답을 받은 것과 어찌 같겠는가.
진서 고영전의 고영의 자는 언선이고 오나라 사람이다라고 했습니다.
어떤 놈이 우리 돈을 훔쳐갔는지 모르겠네. 한양에 파라코 주호와 김삼이라는 자가 있었는데 주호가 말하였다.
파라코는 재산이나 세력이 있는 집안의 자손으로서 집안의 재산을 몽땅 털어먹는 난봉꾼을 이르는 말입니다.
우리들 나이가 곧 오십이 되는데도 아직 생업이 없으니 실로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럽네. 술을 한번 팔아보세.
그러나 우리 둘 사이일지라도 맹세코 외상을 주지 말 것이며 외상 주는 것을 악창 보듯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좋네.
이내 술 한 병을 마련해놓고 또 의논하였다.
번잡하고 시끄러운 곳에서 사고 팔면 조용할 수 없으니 고요한 곳으로 가지 않겠나?
이에 북악산에 오르니 술을 팔 만한 사람이 없었다. 마침 김삼은 엽전센 잎을 가지고 있었는지라 그것을 주호에게 내어주고 술 한 잔을 마셨다. 주호 또한 그 돈을 김삼에게 주고 술 한 잔을 마시니 이처럼 서로 술을 팔고 마시다가 저물녘이 되자 주호가 말하였다.
비록 너와 나 사이일지라도 외상으로 준 적이 없는데 술이 이미 바닥나고 돈은 겨우 엽전센 이뿐이네. 어떤 놈이 우리 돈을 훔쳐갔는지 모르겠네.
이내 술병을 깨고 술에 잔뜩 취하여 돌아왔다.
부묵자가 말한다. 사람이 되어 위로는 부모를 봉양하지 않고 아래로는 처자를 돌보지 않으면서 자포자기하는 것이 이 같은 극단에 이른다면 원숭이가 사람의 말을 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뜨물을 마시고도 이런 해괴한 행동을 하다니. 옛날에 술 마시고 술주정 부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친구가 술이라고 속여 뜨물을 마시게 하였더니 다 마시고 나서는 또한 술주정을 부리는 것이었다. 그의 친구가 빈정거리며 말했다.
이전에 술주정 부린 것도 과연 진실이 아니고 거짓이었구먼. 뜨물을 마시고도 이런 해괴한 행동을 하다니.
그 사람은 창피한 나머지 억지로 웃으면서 말했다.
신바람이 나지 않고 영 내키지 않는 것을 나 역시 괴이하게 여겼었지.
부묵자가 말한다. 서경에 이르기를 불의함은 습관과 성품이 이룬다 라고 하였는데 이 사람을 보니 더욱 믿을 만하다.
물 것이 없으면 제 양물을 물어도 됩니다. 과부의 아들이 있었는데 지나친 사랑을 받으며 자란지라 어리석었다. 완악한 노비와 함께 도망간 노비를 찾으러 대구로 향하는데 가던 중에 그가 노비에게 물었다.
대구가 몇 리나 되느냐? 큰 입은 윗니 열여섯 개, 아랫니 열여섯 개로 도합 서른두 개이지요.
객정으로 들어가려다 말하였다.
방 안에 자리가 있을까? 잘 사람이 없으면 저와 함께 주무셔도 됩니다. 방 안에 물것은 없을까? 물것이 없으면 제 약물을 물어도 됩니다.
그이가 노하여 말하였다.
볼기짝을 쳐주고 싶구먼. 쳐서 깨지 않으시더라도 본래부터 두 쪽 입지요.
그는 곤욕스러움을 견디지 못하고 중도에서 돌아가 그의 모친에게 사실을 아뢰었다. 그의 모친이 사내종을 잡아다 묶어놓고 따끔하게 혼내주려 하자 그 종이 말하였다.
소인이 과연 그 말을 하였습니다만 그 말을 할 때 서방님과 저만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끼어 있다가 말로아님께 일러바친 놈은 진짜 쥐새끼이옵니다.
말루아님은 이 두 편남의 노비들이 주인을 마논나라고 불렀고 이후 비천한 사람들이 존귀한 사람을 호칭하는 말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과부 아들은 사타구니에 손을 집어넣고 마루를 배회하면서 나는 말을 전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였다 한다.
부묵자는 말한다. 아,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랑하는 것이 수고롭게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충성한다면 깨우쳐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 라고 하니 선대 유학자들이 이를 해석하여 말하기를 사랑하되 수고롭게 하지 않는 것은 새와 송아지 부류의 사랑하며 충성을 바치기만 하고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아녀자나 환관의 충성이다라고 하였는데 나는 이 사람에게서 사랑하나 수고롭지 않게 한 해악을 더욱 볼 수 있도다.
그녀는 이미 누암강에 몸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어떤 한 재상이 있었는데 일찍이 나에게 말하였다.
경상도 관찰사가 되었을 때 우리 집 아이가 한 기생을 총애하였는데 내가 경상도 관찰사에서 교체되어 돌아오게 되자 아이는 기녀와 함께 돌아왔다오. 몇 년이 지나서야 내가 비로소 그 사실을 알아채고 창기를 거느리는 것이 사대부 자식으로 할 수 있는 행동이냐고 꾸짖은 뒤 기녀를 쫓아내게 하였지요. 기생을 쫓아낸 뒤 아이에게 그 기생과 이별할 때 기생이 무슨 말을 하더냐고 물었더니 대답하기를 별다른 말은 없었습니다. 다만 건주를 받들며 수년을 이곳에서 지냈는데 이제 갑자기 이별을 하게 되어 아득한 해포를 어떻게 형언할 수 있겠느냐며 운자나 불러주시어 이별가를 지을 수 있게 해달라기에 제가 곧 군자 울를 불렀더니 여자는 왜 하필 그 자이냐며 다른 자를 불러달라 하더니 이나요. 낙동 강가에서 그대를 처음 만났더니 보제원 머리에서 또 그대를 이별하네. 복숭아꽃 땅에 떨어져 불금은 흔적도 없으니 연월 어느 때인들 그대 생각났느리요. 라고 읊은 뒤 얼굴을 가리고 흐느껴 울면서 작별하고 갔습니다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시 내용을 듣고서는 그녀가 죽으리라는 것을 바로 알겠기에 사람을 보내어 돌아오도록 하였더니 그녀는 이미 누암강에 몸을 던진 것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는 이 일로 인해 병을 얻어 수개월 만에 죽고 나 역시 이 일이 있은 뒤로 불우하게 지내며 늙어가고 있습니다. 부자 사이에서도 이와 같은 데 하물며 타인에게 원망을 쌓을 수 있겠습니까?
그날 밤 중이 바로 오늘날 제 서방님이지요. 호남에 체류하고 있는 나그네가 있었는데 수의할 계절이 되자 나그네의 수심이 요란하고 편치 않아 밤에도 전전반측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추위는 옷을 준다는 뜻으로 옛날에는 구월에 겨울옷을 나누어 주었는데 이것이 전해지며 음력 구월에 다른 이름이 되었습니다.
주인집 할머니가 그런 그를 보고 위로하며 말했다.
제가 알고 있는 옛날 이야기가 있으니 들어보시겠어?
나그네가 말했다.
한번 이야기해서 나의 근심을 없애주시면 좋겠어.
주인집 할머니가 말했다.
저는 본래 서울 사대부 집안의 계집종이었죠. 부모 형제와 멀리 떨어져 서울에서 종살이하였답니다. 제 나이 십칠 세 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에 새처럼 세차게 날아오를 수 없는 것이 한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남장을 하고서 도망쳐 돌아가는 중이었지요. 동작나루에 이르렀는데 어떤 중이 저를 뒤쫓아와서 수재께서는 어디에 사시며 어디를 가시는 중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호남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중이오라고 대답했지요. 중은 우연히 만났는데 마침 내가 원하던 분이구려. 나 역시 그곳으로 가는 중이니 동행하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하였습니다. 제가 그 중에 용모를 보니 수려한 데다 청춘이었습니다. 곧바로 사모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머나먼 남방의 노정을 여자 혼자서 가는 것 또한 마음에 걸렸던지라 더불어 동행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산 객점에 들어갔는데 마침 다른 나그네는 없고 우리 두 사람만이 한방에서 동숙하게 되었습니다. 한밤중이 되자 중은 저를 끌어당기더니 띠를 풀어헤치려 하였습니다. 저 또한 정욕이 동하기도 했던지라 다리를 벌리고 그를 따뜻한 제 몸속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중은 난생 처음으로 풍류혈을 맛보았던지라 그 즐거움을 감당하지 못하고 부지불식 중에 여기가 어느 곳이요? 라며 외쳐대고 말았지요. 그때 마침 옆방에서 객점의 고용인이 몽롱한 잠에 빠져있다가 과객이 찾아온 것으로 착각하고서 깜짝 놀라 일어나더니 급히 응대하였죠. 이곳은 갈산의 객점입니다. 방은 따뜻하고 이나 벼룩은 없습니다. 들어와 주무시고 가십시오. 이 어찌 포복절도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날 밤중이 바로 오늘날 제 서방님 있지요.
속담에 이르기를 하늘에는 예측할 수 없는 비바람이 있고 사람에게는 잠깐 사이에 화복이 엇갈린다라고 하였으니 이런 일을 두고 하는 말이리라. 이는 다른 사람에게 원한을 쌓은 응보 아니겠소? 공주의 김씨 성을 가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사람을 만나면 늘 저가 아무리 못생겼다 하더라도 결코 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 끝을 이어 말하였다.
내가 젊은 적에는 글재주가 탁월하여 온 고을 사람들이 모두 나를 칭찬하였어. 나 역시 아내를 취하면은 반드시 숙녀를 취할 것이고 과거에 나아가서는 반드시 급제하리라고 스스로 기약하였다오. 불행히도 조실부모하여 숙부에게 의탁하였는데 숙부께서 나를 위해 배필을 택하시는데 내 명성을 들은 자들이 다투어 중매쟁이를 보냈지요. 그러자 숙부께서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아무 곳과 아무 곳은 지위도 서로 비슷하고 나이도 서로 같아 참으로 이른바 물고기와 곰발바닥격으로 모두 욕심나는 바여서 나는 취사 선택하기 어렵구나. 내가 스스로 선택해라.
물고기와 공발바닥은 맹자 고자상에서 온 말로 모두 욕심나는 것이요, 취사 선택하는 것이 어려움을 비유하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내가 대답했지요. 장사미사이니 어느 곳인들 불가하겠습니까? 다만 선친께서 살아계실 때 일찍부터 모처에 정해놓으셨으니 모름지기 선친의 뜻을 따라 오래전 이루어진 약속을 저버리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장사미사는 장씨의 삼남과 이씨의 사남이라는 뜻으로 성명이나 신분이 평범한 사람들을 이릅니다.
숙부께서는 저의 말이 무척 지당하다고 여기시고 나를 받아 신부집으로 혼서와 예물을 보내셨죠. 화척을 밝히는 밤이 되어 신부를 자세히 살펴보니 키는 작은 데다 뚱뚱하고 검었으며 못생긴 얼굴에 눈까지 애꾸여서 아름답거나 요염한 기색이라곤 조금도 없고 단지 기괴한 모습을 하고 있을 뿐이었죠. 내가 그 생김새를 천하게 여기고 일어나 나오려 하니 신부가 나를 향해 말하였답니다. 제가 비루하게 생겼다는 것은 저 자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남자인들 저를 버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평생 동안 묵묵히 기도하며 희망했던 것이 있습니다. 금슬이 좋다거나 안락을 누리는 것은 감히 바라지 못하더라도 신혼 첫날 밤에 버림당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습니다. 오늘 밤 그 소망을 이루지 못한다면 진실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오직 그대에게 바라옵건대 특별히 큰 덕을 베푸셔서 이곳에 앉아 밤을 지내시고 아침 해가 떠오르면 그때 나가셔서 어진 아내를 다시 구하여 함께 영화를 누리십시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제가 비록 죽을지라도 구천 밑을 떠도는 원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려는지요? 나는 그때 나이도 어리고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녀의 말이 더욱 가증스러웠다오. 옷소매를 뿌리치고 밖으로 나와 한참 길을 가고 있을 즈음 처갓집종이 와서 신부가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다는 부음을 전해주었어. 한편으로는 치근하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무방하다고 여겼었어. 그런데 이 일이 있은 뒤부터 일신의 소요가 일고 모든 일이 어그러지는 것이었어. 백와 소가 시험장에 초시에 참여한 것이 열아홉 번이었지만 한 번도 합격하지 못하였어. 백발이 되도록 궁색한 집에서 훈장짓을 하고 있으니 이는 다른 사람에게 원한을 쌓은 응보 아니겠소?
이생이라는 자가 있어 김씨에게 배우면서 이 이야기를 익히 들었는데 임인년 봄에 내가 예성에서 이생을 만나자 그때 이생이 나이 칠십여 세였는데 나를 위해 이처럼 이야기해준 것이었다.
예성은 충청북도 충주의 다른 이름입니다.
비 같은 눈물을 흘리며 돌아오면 못 살 것 같답니다.
신해년 봄에 내가 영변에 가서 몇 개월을 체류하였는데 그 이웃이 노기 옥매의 집이었다. 그녀는 때때로 나 있는 곳에 와서 노래하기도 하고 이야기하기도 하면서 나의 적막함을 위로해 주었다.
영변은 평안북도 영변군의 군청 소재지로 군사상의 요지로 발달한 성곽도시입니다.
하루는 그녀가 나에게 말하였다.
소인의 나이는 지금 칠십인데 사십이 되기 전부터 머리에 백발이 성성했습지요. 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기생은 한결같이 그렇답니다.
내가 그 까닭을 묻자 그녀가 대답하였다.
기녀가 사람을 따르는 데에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지요. 재물을 탐내어 따르는 자도 있고 색을 흠모하여 따르는 자도 있고 절실하게 증오하면서도 위협하는 명령에 겁이 나서 따르는 자도 있고 우연히 서로 만나서 따르는 자도 있습죠. 그러나 이런 이유로 따르든 저런 이유로 따르든지 간에 오랫동안 따르게 되면 자연정이 깊어져 차마 이별할 수 없게 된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나를 위해 관문 밖 먼 곳에서 오랫동안 머물겠습니까? 돌아갈 때가 되면 멀리 남포까지 전송 나가 이별가 한 곡조를 부르며 각자 보중하라고 말하지요. 이때의 깊은 회포는 천근 무거운 돌로 가슴을 곧장 내리치는 모양과 거의 같습니다. 떠나가는 길 멀리에서 일어나는 먼지를 바라보면서 비 같은 눈물을 흘리며 돌아오면 못 살 것 같답니다. 세월이 조금 지나 다시 다른 사람을 따르게 되면 이전 날의 정은 모두 잊겠지만 송별할 때마다 겪는 회포는 매번 이와 같으니 사람이 목석이 아닌 이상 어찌 쉬 노쇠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부묵자는 말한다. 아, 내가 전에 오대사를 읽다가 풍가도의 일에 이르면 책을 덮고 통렬하게 탄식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풍가도는 풍도를 가리키며 가도는 그의 자인데 당나라 말의 유주의 운과가 후당, 후진, 후한, 후주사조를 거치면서 열 명의 임금을 섬겼습니다.
신하가 임금을 섬김에는 평탄하건 험난하건 한결같은 절개로 죽고 사는 것을 같이 해야 하지. 아침에는 당나라를 섬기다가 저녁에는 진나라를 섬기면서 오직 총애를 잃을까 두려워하기를 마치 창기가 장씨를 사랑하고 이씨를 좋아하되 오직 이익을 좇는 것처럼 할 수 있겠는가. 기녀 옥매가 사람을 떠나보내고 맞이했던 이야기를 들으니 풍가도의 죄가 큼을 더욱 깨닫지만 왕계보가 평소에 그를 사랑했던 것은 또한 유독 어떤 마음이었을까.
왕계보는 송나라의 정치가이며 학자인 왕안석으로 계보는 그의 자인데 신종 때 정승이 되어 신법을 행하고 부국강병의 정책을 썼으며 시문에도 능해 당송 팔대가의 한 사람으로 꼽힙니다.
오늘 고금소총은 어찌 밭에서 방사를 치를 수가 있소였습니다.